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2th of August 2025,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한화오션 and 한화엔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날 새벽에는 그 7월 CPI 이제 그 지수 발표가 얼마 앞두고 좀 혼조세를 거치면서 미국 주식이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다만 테슬라는 2.83% 좀 올랐는데요. 애프터마켓은 0.01% 떨어졌습니다만 관련된 소식으로는 영국의 전력 공급 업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 외에도 태양에너지 발전 시스템하고 에너지 저장 배터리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텍사스의 테슬라 일렉트릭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2022년부터 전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영국에도 공급한다는 예정인데, 아무래도 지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이 chasm이고 좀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다양한 그러니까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좀 매출 확대를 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소식이 좀 올랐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제 이제 조선주들 중에 일부 종목이 좀 급락을 했는데, 한화오션이 9.09% 떨어졌습니다. 10만 7천원. 가장 큰 부분은 역시 이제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권회사에서 노란 봉투법이 좀 우려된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쟁의 행위들이 증가할 수 있어서 조선업에 뭔가 차질을 줄 수 있다. 이러는 건 지나친 뭔가 프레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다만 그동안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2분기 매출 2조 8,068억 예상입니다. 5% 정도 작년 2분기보다, 영업이익은 3,771억으로 62% 정도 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화엔진도 어제 2.13% 떨어졌습니다. 한화오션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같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그동안 많이 오른 것도 있고요. 다만 엔진 쪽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 중에서도 가장 좀 탄탄한 부분이거든요. 중국 조선소조차 우리나라 엔진을 쓰니까요. 그래서 한화엔진, STX 엔진, HD 현대 마린 엔진, 여기는 좀 길게 보고 꾸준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선선해졌는데 아직까지는 낮에는 굉장히 무덥습니다. 그래서 건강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토요일 날 요 이제 레이저로 한번 좀 점들 같은 게 많아서 쌌는데 이제 한 3일 되니까 슬슬 좀 회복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건강 조심하시고요. 시사 이슈로는 뭐 김건희 윤석열 특검법 지금 잘 좀 조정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좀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만원씩 민생 지원금이죠. 그것들 때문에 좀 중소상공인들이 그래도 많이 좀 회복이 되는 모습이어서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넘어가서 비동사하고 일반 동사가 구별하는 거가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비동사는 부정문 할 때 비동사 뒤에 바로 not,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 뒤에 not, 그 다음에 의문문일 때는 비동사가 바로 앞으로 나가면 되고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가 앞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영어에서는 3인칭 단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3인칭 단수에서는 항상 s를 붙이잖아요. 그래서 do, does, did를 갈 때에도 3인칭 단수를 does를 쓰는데 요거를 초보자분들이 요 개념 이해를 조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비유를 드는 거가 우리나라만 존댓말이 되게 발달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영어에서는 3인칭 단수를 우리나라 존댓말처럼 S, ES 붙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이 3인칭 단수에 S하고 ES를 안 붙이면 그게 굉장히 귀에 거스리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마찬가지로 나이 든 사람한테 막 반말하면 귀에 거슬리듯이요. 그게 이제 문화의 차이인데 어찌됐든 영어에서는 3인칭 단수는 S나 ES를 붙인다고 구별을 하는 것을 반드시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